반갑습니다. 국민건축가 이현입니다. 오늘도 재미있는 단독주택 집짓기 재미있는 꿀팁 시간 여섯 번째죠. 여섯 번째 뭐다? 편안함입니다. 편안함. 무슨 편안함? 편안함이냐고요? 시작합니다. 내용 보시죠.
이현욱님을
요즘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보면 그 유행하는 이제 디자인 있죠. 화이트의 무몰딩. 무몰딩을 한다는 게 뭐 이쁘긴 한데 과연 그게 맞냐는 거죠. 저는 사실적으로 반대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. 그 집이라는 거는 편안함이 중요한 겁니다. 편안함. 그러니까 내가 오래 살 거잖아요. 내가 무슨 뭐 한두 달 살 거 아니지 않나요? 호텔방인가요? 그렇다 그러면 호텔방이 편안한가요? 아마 한 달이 지나면 한 일주일만 지나도 아, 이거 뭔가 불편한데? 그걸 느낄 겁니다. 그래서 집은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. All white, 무몰딩, 마이너스 몰딩, 뭐 심지어는 히든도어 막 난리도 아니고 문이 어딘지도 모를 정도로 막 해놔. 뭐 이거 문입니다. 이게 문입니다. 이게 불편하다고. 안 불편하십니까? 편안한 게 중요하다니까. 어떻게 보면 너무 하얘. 이거를 보존해야 되잖아. 아우, 이거 장난 아니다. 와, 너무 이쁘다. 근데 이거 짐을 놓는 순간 뭔가 이상하잖아. 그럼 짐도 못 놔. 그럼 불편한 거 아닙니까? 짐을 못 놔. 그럼 불편한 거 아니에요? 그 의미입니다. 그 의미. 그 의미. 불편하잖아. 어? 아니, 이게 문이라는 거 이렇게 몰딩이 있어야, 몰딩이 있는 게 기본적으로 편안하다니까. 이게 공사도 편해. 그 다음에 관리도 편한 거죠. 마감재와 마감재가 만나는 부분이 없어. 마이너스야. 그래서 이쁘긴 해. 근데 공사도 어려워. 어렵다고. 공사가 어려워. 그러면 관리도 어려운 겁니다. 그러면 그 보는 것도 어렵지 않나요? 아니, 편안한가? 뭔가 이렇게 깨끗하니까 편안해 보이나요? 근데 이걸 어떻게 유지하냐고. 유지가 가능할까요? 차라리 색깔이 좀 있는 거죠. 어차피 가구를 놓으면 색깔이 생겨요. 그러니까 너무 이게 너무 과하게 막 깨끗하게 무몰딩에 막 이렇게 너무 과하는 거야. 너무 화이트.
이거를 좋은, 이게 지금 사진이 가구가 없으니까 이게 좀 짐을 놓는 순간 이상해지는 거죠. 아, 뭐지? 그 다음에 이 화이트를 어떻게 유지하냐고요. 불편하다는 거죠. 그렇게 몰딩이 없다? 관리가 없다? 이게 아무래도 관리의 한계가 있습니다. 화장실도 마찬가지인 거죠. 호텔 화장실처럼 뭔가를 만들어. 타일을 붙여. 공사비도 많이 들어. 공사도 어려워. 여기 이 모서리를 하려고 이거 각을 칩니다. 타일과 타일의 모서리를 쳐. 모서리를 쳐서 이 날카로운 요 엣지를 만들죠. 이쁘긴 하지. 이쁘긴 해. 근데 이거를 공사도 어려워. 돈도 많이 들어. 관리도 어렵다. 관리도 어렵다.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좀 뭔가 이렇게 좀 약간 좀 투박해도 좋다. 이게 필요하다고. 이게 필요하다. 그게 편안함이야. 편안한 집을 짓자고요, 우리가. 그러니까 비싼 집은 불편하잖아. 안 불편하십니까? 안 불편하다고요? <laughs> 그럼 할 수 없네요. 이게 뭔가, 이런 것도 비싸잖아. 또 관리도 어렵고, 천장에 내가 칼질하지 말아라. 이런 것도 얘기하는데, 몰딩이 있는 게 편안하다는 거죠. 이게 깔끔하고, 이걸 어떻게 유지하냐고, 이걸. 유지할 방법이 없다. 없다. 이게, 이거 참, 이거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네. 이렇게 막 히든도어. 너무 어렵다는 거죠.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고. 이게 쉽게 하면 안 될까요? 그러니까 일반 기성문을 달면 안 될까요? 불편한가요? 불편하세요? 아니, 편할 텐데. 편할 텐데. 편하지 않나요? 이게 맞을까? 과연? 나한테? 이게 불편하지 않나요? 이런 깨끗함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냐는 거죠. 가능할까요? 가능할까요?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너무 주방도 막 이렇게 막 쉽지가 않은 거죠. 돈도 많이 들고 공사비도 많이 들고 공사가 어렵고 불편하잖아. 불편하잖아. 공사가 불편하면 어려운 거니까 유지관리가 어렵고 결국 하자의 요인이 높다. 높다. 그럼 하자가 많이 생기면 불편하지 않나요? 안 불편하나? 이거는 이제 외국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냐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니, 너무 좀 촌스러운 거 아닐까요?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근데 그게 정답이라는 거죠. 그게 편한 거죠. 그게 내가 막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이게 너무 물건이 비싸고 이쁘면 모실 수도 있잖아. 그럴 일은 아니잖아. 집이라는 건 그런 거거든요. 집을 모시고 살 수는 없잖아. 응? 그거는 좋은 인테리어가 아니고 좋은 집 설계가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레이아웃이 어떻고 이런 건 다 돼. 다 되는데 얼마나 좋아 이게. 얼마나 좋아. 브라질입니다. 브라질이 인테리어를 한 거야. 아파트를 리모델링 한 겁니다. 인테리어 했는데 안 좋나요? 아니 민트 색깔이 좀 그렇지 않나요? 뭐 어때? 안 이쁜가요? 나중에 뭐 5년 돼도 칠하면 되지. 갑자기 뭐 노출 면도 있고 나무도 좀 있고 뭐 이렇게 좀, 아니 가구를 놓을 거잖아. 어차피 놓을 건데, 어? 이런 인테리어가 좀 필요하다는 거죠. 좀 이렇게 좀 편안하고 좀 색깔도 좀 넣고 뭔가 어차피 액자를 달고 주방도 좀 그냥 뭐 얼마나 이쁘지 않나요? 산티 난다고요? 아, 그렇게 안 보이는데 몰딩 지나가고. 아, 너무 좀 싸게 좀 그렇지 않나? 좀 그렇게 보이시나요? 아니잖아. 뭐가 등 봐. <laughs> 얼마나 싸. 전체적인 오늘 분위기를 얘기하는 겁니다. 뭔가 이렇게 좀, 아, 좀, 이게 뭐 너무 깔끔하고 막 결국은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틀어집니다. 약간 이렇게 인간적인 거지 사실은. 사용하다 보니 인간적인 약간 이빨이 안 맞는다 그래요. 그런 건데 그게 이제 너무 이렇게 칼같이 이렇게 집을 져놓으면 주방도 이렇게 딱 해놓고 너무 눈에 띄는 거야. 불편하잖아. 아이고 저거 하자가 보이네 막. 그 정도로 심하다는 거죠. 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. <laughs> 뭐 의도한 건가? 약간 삐딱해. 요게 좀 약간 이빨이 좀 그럴 수도 있잖아. 그럴 수도 있잖아. 근데 안 불편하다는 거야. 그게 뭐 하자입니까? 아니잖아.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노출면이 이렇게 노출 콘크리트 좀 있고, 마감을 뜯어낸 거죠. 뜯어서 그런 것도 그냥 해놓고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이 사는 집인데 이렇게 되겠죠. 뭔가 이렇게 좀 뭔가, 아이고 되게 어떻게 보면 짐이 적은 겁니다. 이게 지금 짐이 적은 건데 짐이 생기잖아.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. 어떻게 보면 집이라는 게 이런 거죠. 한 5년 뒤에 그 집을 한번, 제가 집을 계속 얘기해요. 내부 마감재도 마찬가지인 거죠. 어떻게 보면 1년 지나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. 그러니까 너무 올 화이트에 막 무몰딩에 히든 도어에 사람이 살 수 있을까요? 저는 너무 부담스러워요. 전문가 입장에서도 너무 부담스럽다는 거죠. 아니 뭐 어떻게까지 이게 왜 유행을 하는지 모르겠어 나는. 이게 왜 유행이죠? 집이 작으니까 넓어 보이는 효과는 있어. 근데 그냥 하얗게 해도 넓어는 보여. 이게 히든이 없다고, 이 몰딩이 없다고 좁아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이게 공사도 어렵지만 하자의 요인이 되니까 진짜 잘해야 돼. 진짜 잘해야 된다니까. 운에 맡기시나요? 내 인테리어를 하자가 없는 거를 운에 맡길까요?
사람은 실수를 하는 거잖아. 그렇다 그러면 마감재가 마감재가 만난 사이는 당연히 뜨죠. 그러니까 몰딩으로 커버하는 게 얼마나 쉬워. 얼마나 편해. 얼마나 싸. 하자도 없어. 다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. 그걸 왜 그거를 그래가지고 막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아, 진짜 대단해. 아, 이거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지? 제 전문가 봐서도 참 대단하십니다. 얼마나 힘든데. 그만큼 대가를 또 치러야겠죠. 돈을 많이 줘야겠죠. 그게 과연 맞냐는 거죠. <laughs> 얼마나 좋아. 얼마나 인간적이야. 얼마나 인간적이 아닙니까? 아파트 인테리어인데 요거 노출로 뜯어버린 거죠. 편하게, 편하게. 어차피 이런 거 할 거 아니야. 하잖아. 근데 하얗게 해놓고 액자도 못 달게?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, 우리가. 어울리지 않는 이런, 어울리지 않아. 괜찮다니까? 아, 바닥이 좀 그러네요. 바닥에 뭐 어때? 뭐 어때? 나쁘지 않다니까? 개성 아닙니까? 개성적인데 가구를 놓아보니 처음에 가구가 없을 때는 아마 이상했을 거예요. 근데 가구를 놔보니 나쁘지 않다는 거죠. 어? 이게 오래된 옛날 그 바닥을 살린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 <laughs> 바닥 패턴이 약간 촌스러운데 어쩌다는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발코니 확장도 왜 하냐고. 발코니 확장을 하지 마. 발코니에 할 일들이 있다니까요. 화분도 놔야 되고 뭐 이런 게 필요하잖아. 거기가. 이 사람 여기다가 이제 이런 것들 잠도 자고 필요하다고요. <laughs> 필요하다고. 발코니가 필요하다니까. 안전성에서도 필요하잖아. 피난 공간이잖아. 불이 났을 때 발코니에서 피난해야 되잖아. 다 확장해버렸네. 응? 내가 20층 살잖아. 그럼 어디 발코니밖에 더 있겠습니까? 창문 열고 연기나는 거에서 피난을 가야 되잖아요. 그 공간이 없어. 없어. 뭔가 이렇게 응? 스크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필요하다니까? 결국은 가구를 놓잖아요. 이런 것들이 왜 나쁘냐고, 이게. 응? 방도 그냥. 결국 액자를 단단 말이야. 어떤 건축가는요, 액자를 골라주신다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이거 뭐 그렇게까지 해야 돼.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? 어? 그냥 편안하게 하면 안 될까요? 편안하게? 화장실은 뭐가 중요하다? 물 관리가 중요하다. 물 관리가. 아, 이거 너무 촌스러운 타일 아닙니까?
저렴해 보이는데? <laughs> 관리도 편해 보이고. 그래서 샤워 부스를 만드냐, 아니면 이런 거죠. 욕조를 놨다? 욕조를 놨다? 유리 이런 방수 처리 어떻게 하냐. 여기는 방으로 쓰겠다. 방으로 쓰니까 이 가구들도 오래 가죠. 일반 가구를 쓸 수도 있는 거잖아. 어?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습기에 강한 거죠. 왜? 여기서 웬만큼 차단해주고, 여기 창 큰 거 봐. 와, 그래서 환기를 확 빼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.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오, 괜찮은데 이거? 큰 면을 열게 해서 환기를 확 빼는 게, 습기를 빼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. 화장실의 습기 때문에 자꾸 곰팡이가 생기는 거잖아요. 그런 것들이 매지에 자꾸 이 곰팡이가 생기는 게. 그래서 좀, 오늘의 여섯 번째 전원주택 꿀팁입니다. 꿀팁. All white, 무몰딩, 히든도어 반대합니다. 그냥 색깔을 넣으세요. 색깔을 편안하게 편안하게 넣으세요. 민트향 괜찮나요? 얼마나 <laughs> 나무 합판 얼마나 인간적이야. 인간적인 설계를 하자는 거죠. 인간적인 공사비를 드리고. 너무 비싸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. 난 못 살아, 못 살아. 그걸 깨끗하게 어떻게 유지하냐고요. 응? 집이란 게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렇게 가구도 놔야지. 액자도 걸고. 액자를 너무 많이 건 거 아닙니까? 응? 그런 감도 있어. 그런 감도 있는데 나쁘지 않다고요. 응? 이거 거울이 좀 훌륭하잖아. 뭐 어떠냐고요. 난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그래서 오늘 아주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. All white 무몰딩 하지마! 하지마! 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